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으시죠? 저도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는 상황입니다. 계속 액트 밀고 매핑하다가 시스템이 뭐지 이해를 하려다가 보니까 시간이 너무 지체돼 갖고 잠깐 저기 이불에 쓰러져 있다가 다시 와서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저는 일단 어떤 시스템인지 좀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어떤 시스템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급하게 지금 <laughs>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 스토리 라인, 자나 스토리 라인이 없어지고 그 액트를 다 밀면은 키락이라는 아저씨랑 카이락인 것 같은데, 아무튼 한글 번역은 키락으로 돼 있는데, 이 아저씨하고 이제 스토리 라인이 진행이 되고요. 진행을 하다 보면 감시자의 돌이라고 watchstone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얻는 방법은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 이따 드릴 건데, 이 감시자의 돌을요, 지금 영어 번역이 안 돼 있어요. 영어 명칭은 citadel인데, citadel에다가 이걸 꽂으면은 지금 돌고 있는 맵들의 티어가 바뀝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종탑이라든가 그 공동묘지가 3tier인데 watchstone 감시자의 돌을 꽂으면은 티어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여기 한쪽에다가 이걸 몰아주면은 티어가 점점 올라요. 제가 지금 파란색은 없는데 진행 상황이 아직 더뎌서 <laughs> 이게 꽂으면은 이렇게 티어가 올라가겠죠. 근데 뭐 티어가 올라갔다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지도들의 티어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제가 9tier 맵을 준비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 화면상에 원래 내가 도는 티어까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거 확률에 따라서 더 높은 것도 나오긴 하지만, 이 감시자의 돌을 citadel에 넣어서 조작을 해가지고 이 화면상에 9tier하고 10tier가 이렇게 존재하게끔 해서 돌면요, 여기에 해당되는 맵들이 떨어지는 걸로 지금 파악이 돼요. 지금 제가 계속 굴리면서 확인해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런 식으로 티어가 높은 맵을 점점 이 9tier를 돌아서 10을 모으고, 그리고 그 돌의 위치를 바꿔서 10에서 11, 12, 13, 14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까 보신 대로 이제 종탑은 3tier잖아요. 이 3tier를 제가 클리어를 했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거 티어를 올려도 이 클리어를 했다는 이 조건이 없어지지 않아요. 내가 3tier 종탑을 깨면 3tier나 7tier 종탑이나 뭐 10tier 종탑이나 다 깬 걸로 인정해요. 그러면은 이 화면상에는 대략 맵이 한 50개 정도밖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어디 있느냐? 이게 히든이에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자, 여러분 메마른 호수라는 맵이 있는 거 아시죠? 메마른 호수가 지금 화면상에 잡히지가 않죠. 근데 제가 여기에다가 돌 하나 집어넣으면 없었던 메마른 호수가 지금 생겼죠.
이게 citadel에 그 감시자의 돌을 꽂으면서 없었던 맵이 이렇게 나오는 이게 히든 맵이 있거든요. 이게 영어 설명에도 나와 있는데 socket watchstone here to increase 어쩌고저쩌고 일부러 히든 맵, 그러니까 그 지역의 citadel에 그 소켓에다가 이제 watchstone을 넣으면 히든 맵이 열린다. 이해 가시죠? 이런 식으로 매핑을 하시는 거 보시면 돼요. 그럼 내가 그 돌이 없더라도 만약에 돌이 없으면 메마른 호수에 접근을 못 하잖아요. 그래도 그 거래소에서 메마른 호수 지도 사가지고 깨시면은 클리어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접근 방법이 있고, 정통적으로 접근하시면은 이제 watchstone을 그 감시자의 돌을 끼고 다른 뭐 5tier 이상의 맵을 돌다 보면은 이 메마른 호수 5tier가 떨어지겠죠. 그때 클리어를 하고 그런, 예, 정상적인 루트는 그렇게 하는 거고, 빠르게 깨려면은 그냥 안 깬 거 거래소에서 구매해갖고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확인해 보시면은 맵을 봤을 때 1, 2, 3, 4, 5 구역에 지나치게 이렇게 티어 맵이 몰려 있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분명히 몰려 있고, 이게 뭐냐면은 아까 보셨던 대로 아까 종탑 같은 경우에는 3tier의 존재를 이미, 그러니까 아무런 감시자의 돌을 끼지 않아도 존재하고 있는 맵은 여기서 클리어를 하면 몇 개를 꽂아내든 간에 계속 클리어는 유지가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그 한 가지 맵이 여러 가지 티어를 가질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티어가 나왔을 때 이게 보관함에 집어넣으면은 계속 보관이 되고요. 과수원은 지금 제가 3tier 과수원 안 갖고 있는데, 저도 지금 매핑하면서 6tier 과수원, 9tier 과수원, 여기 위에도 하나 또 있겠죠. 그럼 이론적으로 이제 하나의 맵이 그 감시자의 돌을 안 넣었을 때랑 하나, 둘, 셋, 네 개, 그 하나가 이제 5가지 티어를 가지게 되는 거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중에서 이제 아무거나 클리어하시면 클리어로 인정이 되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여러 개의 돌을 꽂아야 등장하는 히든 맵들, 그런 것들은 그 티어 그 개수가 적겠죠. 예, 적고 그런 거는 이제 찾아서 이제 클리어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거 이제 제가 이제 모든 맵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하지는 지금 못했고, 저도 지금 리그 첫날이고 아까 플레이하다가 힘들어가지고 잠깐 졸도를 했기 때문에 아직 진행이 원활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직 파란색 감시자 돌도 얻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왼쪽에 생긴 거, 새로 생긴 이 부분은 이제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자리가 여기라는 뜻이고, 여기 이 초록색 구역에서 나오는, 이 구역에서 나오는 초록색의 감시자의 돌을 내가 먹었다입니다. 아마 다른 지역에서도 다 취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스토리가 계속 진행되다 보면 그게 될 것 같고요. 그런 식의 매핑 방법은 그렇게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목표로 이제 돌고 있는 티어보다 더 높은 티어를 돌고 싶다 그러면은 그 티어와 그 티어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되는 정도의 그 맵들이 아틀라스 상에 보이게끔 이 watchstone 이렇게 배치하셔가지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티어 올리시면 될 것 같고, 최종적으로는 내가 원하는 지역에만 그 4개 감시자의 돌을 다 집어넣고 딴 데 넣지 말고요. 그렇게 하고 그쪽 지역에서만 계속 뺑뺑이로 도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런 식으로 굴리라고 이렇게 만든 거라고 저는 지금 파악을 하고 있어요. GGG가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만든 게 아니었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일단 지금 아틀라스 부분이 상당히 변화가 됐고 여기에 갈피를 많이 못 잡으시는 상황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남겨드리고, 제가 이제 더 진행을 하다가 또 좀 중요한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있으면 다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